안녕하세요. 조순배 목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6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은 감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바로 앞에 당한 일도 예측하지 못하는 존재인데 구원의 주 하나님의 은총과 돌보심 가운데 평안할 수 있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12장 4절에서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진노를 돌이키고 구원의 하나님이 힘이 되시며 찬송이시라고 선포하며 모든 상황이 변하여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라고 노래합니다. 그날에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가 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리며 그의 이름을 높이 세우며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가 큰 일을 행하셨으며 이 일을 온 땅에 알리라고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며 온 땅에 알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시편 138편에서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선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위에 뛰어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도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환경과 상황에 따른 것이 아닌 모든 조건을 초월해서 구원의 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동방의 의인이라 불렸던 욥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찬송했습니다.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맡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찬송하고 사는 것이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구원의 은총을 감사와 찬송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며 구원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며 복음의 메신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생각하며 셀별 찬양 축제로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주일입니다. 모든 셀들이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은혜로 충만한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금년 한 해도 은혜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풍요롭게 하셨고 살아있게 하셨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은혜로 충만한 주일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번 주일날 추수감사 축제 찬양으로 기쁨이 넘치는 은혜와 영광의 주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